이 여성용 미드 카프 부츠는 겨울철 따뜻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부드러운 인조모피와 면 직물 소재로 제작되어 포근한 착용감을 자랑하며 짧은 플러시 깔창이 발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. 슬립온 방식으로 편리하게 신을 수 있고 플랫 힐과 round toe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화감을 보장합니다. 한국 스타일을 반영한 세련된 디자인에 신경 쓴 디테일이 돋보여 일상부터 스노우 시즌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착용 시 일반적인 사이즈 선택이 적합하며 꼼꼼한 수공 제작으로 내구성도 뛰어납니다. 겨울철 따뜻하고 실용적인 부츠를 찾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 XIAOMI MIJIA S 오백십 전기 면도기는 트리플 블레이드와 floating head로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제공합니다. 건식 및 습식 모두 사용 가능하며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등급으로 물세척이 용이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고속 충전 기능으로 두 시간 만에 완충되어 최대 육십오 분 동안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효율적입니다. 다만 파워가 약간 약하다는 사용자의 의견이 있으나 면도 성능에는 큰 지장이 없어 일상적인 사용에 무리가 없습니다. 컴팩트한 크기와 인체공학적 설계로 그립감이 좋으며 다양한 전압을 지원해 국내 환경에 적합합니다. 남성용 전기 면도기 중 가성비 좋은 선택지로 추천합니다.